바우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1번지 등호 시사, 세상소리 등호 Voice of World, 윤석열 대통령이 9일 주재한 국무회의에서 작금의 전세사기, 가상자산 범죄 및 금융투자 사기, 마약 범죄 기승에 대해 작심하고 문재인 정부를 비판했다. 취임 1년을 앞둔 시점에 낸 문 정부 관련 3대 범죄 퇴치가 매우 어려운 모양이다. 거야 입법에 가로막혀 필요한 제도를 정비하기 어렵다고 토로한 그다. 거대 야당의 일방 입법부 주도로 답답한 대통령이다. 어느 하나 경제, 정치, 사회, 안보 등에 대해 정책 진전이 없는 심정을 토한 셈이어서 국민이 체감할 만한 성과를 내기 어렵다는 얘기다. 한마디로 과거 정부의 반시장적 비정상적 정책이 낳은 시장 경제의 혼란과 법질서 교란이 곧 서민과 청년 대상 전세사기, 금융시장 반칙 행위, 마약 조직과 유통 결과를 초래했다는 분석이다. 전세사기 경우 서민과 청년을 상대로 벌인 전형적인 약자 대상 범죄로 분석됐다. 전세사기 원인도 따지고 보면 집값 급등에 있어 여유가 없는 서민과 청년층이 대거 빌라로 옮겨가면서 생긴 시장 교란이 초래한 범죄로 본다. 가상자산 범죄나 금융투자 사기 경우 시장 교란 책임도 전 정부에게 물었다. 증권 합수단 해체가 원인이었다는 진단이다. 소위 금융사기가 활개를 친 배경에 무너진 시스템을 거론했다. 다단계식 신종증권 범죄로 알려진 SG증권 발 주가 조작 사태를 가리켜 보인다. 구멍난 금융감시 시스템을 무력화시킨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금융사기 행각으로 드러난 대성홀딩스 성광 삼천리, 서울가스 다우데이터 세방하림지주 다올투자증권 등의 주가 조작이다. 주가 변동에 치중한 감시 시스템의 허점을 파고든 주가 조작 관계자들 경우 금융당국의 부적절한 대응이 1차적 문제지만 증권사들의 부도덕한 돈벌이 사업 구조 문제가 더 심각하다. 또한 테라 권도형 암호화폐 사태로 빚어진 가상화폐 사기 범죄에서부터 최근 화제가 된 김남국의 원등의 숨은 재산인 가상화폐 투자에까지 일반 투자자들에게 피해가 컸던 배경도 따지고 보면 전 정부의 금융범죄 전문 수사력을 약화시킨 이유로 지적된다. 마약 범죄 경우도 전 정부 책임을 거론했다. 검경수사권 조정을 언급함으로써 마약 조직과 유통이 활개를 치는 이후에 관련법 집행력이 현격하게 위축된 결과로 분석됐다.
상습 마약 투약 혐의를 받는 배우 유아인은 물론이고 청소년들이 연루된 마약 범죄가 강남 학원가까지 침투된 신종 마약류 급증 소식이 전해졌던 터다. 대통령은 전세사기, 금융사기, 청소년 마약 범죄 등에 걸쳐 사회에 만연한 범죄 행태를 전 정부 법질서 해체가 일부 원인이라 진단하고 거야 정국에 이런 문란과 교란을 바로잡고 성과를 내기엔 시간이 필요하다고 호소했다. 대통령이 취임 1주년 기자회견을 패싱했다고 알려졌다. 현재로선 거야로 인해 체감할 만한 성과 이루기가 어렵다는 판단이 작용한 듯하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outlook 캄로지바오.com.